안녕하세요. 계속 보면 부자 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 송파구 오금동에 있는 오금현대 아파트인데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1316세대가 살고 있고요. 그리고 대지 지분이 자그마치 30.89평, 31평입니다. 그리고 건물, 아파트 내부 건물은 전용 면적이 51.52평이거든요. 52평이라는 소리죠. 굉장히 크죠. 자, 지금부터 얼마나 큰 아파트인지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자, 오금역 보이시죠? 오금역에서 나와서 여기 뭐 송파 경찰서도 있고요. 그렇죠? 경찰서 가까이 있으니 안전하겠죠? <laughs> 네, 여기 사거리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저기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네, 바로 이 아파트입니다. 이게 연식은 좀 됐어요. 1985년 태생이라서 꽤 오래됐죠. 네, 40년 된 아파트인데 뭐 정비구역 지정 완료 막 이렇게 써있죠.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완료됐다 이 소리고요. 뭐 지정을 축하드립니다. 그럼 이제 뭐 뭔가 시작을 하겠죠. 그래도 한 10년 보셔야 됩니다. <laughs> 네. 그냥 여유 있게 한 10년 이러고 있으면 좀 빨리 되면 좋은 거고. 네, 그렇습니다. 현대종합상가 40년 전 단어 그대로예요. 이렇게 지어진 아파트다. 40년 전에 그래도 이 정도면 잘 지었죠. 상가를 이렇게 내려가면 밑으로 조금 내려가서 여기가 이렇게 다 녹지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주변으로 이렇게 쭉 상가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뺑 둘러서. 그래서 사실은 뭐 비 오고 이런 날은 그죠? 요런 데 뭐 치맥집이라도 있으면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한잔하고 <laughs> 이러면서 가족들끼리 슬리퍼 끌고 쭉 내려와서 여기서 뭐 장도 보고 뭐 차도 한잔하고 그죠? 뭐 식사도 하고 맥주 같은 것도 한잔하고 이러고 이제 올라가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지상에 주차장도 있고, 네. 입구 보면 조금 40년 됐구나 느끼시죠? 아파트 자체가. 세콤 장치 뭐 이런 거 기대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네. 40년 전에 이렇게 잘 졌습니다. 계단 몇 개 올라가야 엘리베이터 탈 수 있어요. 송파구 오금 아파트, 네, 40년 된 아파트의 형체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때 참 잘 졌죠. 예, 발코니 이렇게 다 있고, 그죠? 난간도. 항공뷰를 보면 바로 여기에 있는 이 위치거든요. 네. 여기 다목적 경기장, 뭐 송파 다목적 경기장도 있고요. 이렇게 여기 조금 걸어가면 이렇게 숲도 있고, 뭐 여긴 또 넓은 공원 같은 데도 있고, 바로 여기입니다.
2023 타경 3067 사건 번호인데요. 최초 감정가는 20억 7천으로 시작을 했고 현재 이제 20% 저감돼서 16억 5천 6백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대지권이 30.89평이에요. 예. 어디 아파트 내부 평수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 오금동 현대아파트에서 갖는 나만의 지분이 30.89평인 거예요. 네, 31평이죠. 그리고 건물 면적은 51.52평. 예, 굉장히 넓죠. 여기는 아파트들이 전부 다 이렇게 널찍널찍해요. 단지 정보를 보면요. 1316세대 총 21개 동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예, 대단지입니다. 최고층은 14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대지 면적 30.89평, 전용 면적 51.52평, 공급 면적이 58평인데 이때만 해도 사실 전용률이 막 80% 넘게 나왔어요. 그렇죠? 지금도 보세요. 58평이다 그러면 보통 70%로 나와서 전용률이 한 40평 초반 이렇게 되거든요. 요즘은 다 그렇죠. 근데 얘는 전용률이 80%가 넘어요. 한 83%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 아파트는 굉장히 싸게 잘 갖고 오는 거죠. 어떤 아파트는 90% 전용률이 나오는 데도 있어요. 네, 바로 여기 있고요. 뭐 요 아파트 단지 안에 이렇게 은행도 있고, 그렇죠? 예, 여기 오금 현대 아파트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방이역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현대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렇게 여기 요만큼 아파트고요. 여기에 오금 파출소도 있고 바로 옆에, 그렇죠? 여기는 이제 상가야, 상가. 여기는 오금역인데요. 요 나온 물건에서는 오금역이 가깝겠어요, 그렇죠? 바로 오금역. 여기 오면 3호선도 있고 5호선도 있고 이렇습니다. 오늘 나온 물건은 남동향 집인데요. 거의 그냥 남쪽과 동향 중간이지만 거의 동향 쪽으로 조금 더 기울었죠. 내부 한번 볼까요? 방이 5개, 51평, 52평이 전용 평수니까 방이 5개여도 그렇죠. 방이 작진 않을 거예요. 혹시 이 집이 이렇게 발코니를 다 이렇게 확장을 했다면, 요렇게 해서 발코니를 확장했다면 방이 굉장히 크겠죠. 요 방, 여기도 방. 네. 발코니 확장했는데 방이 굉장히 클 거예요. 그리고 예전 집들은 이렇게 주방 따로 이렇게 문이 있잖아요. 이렇게 주방으로 들어가는 주방 따로, 뭐 여기 식당 따로 이렇게 돼 있고 거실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이제 욕실이잖아요. 욕실을 두고 여기도 트지 않았을까. 그냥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다 같이 이렇게 이용하게, 칸막이가 있으면 좀 불편하잖아요. 이용하게 해놓지 않았나 그랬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리로 이렇게 들어다니겠죠. 그렇죠? 그래서 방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욕실이 있고, 요게 조그만 공간이 있는데 이 방에서 이 방으로 이렇게 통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 방 여기를 들어와서, 예전엔 다 방이 이랬었죠. 여기를 들어와서 요렇게 써서 어떤 집은 가보면 여기다 이제 침대를 놓고 주무시기도 하고, 그리고 이 방에는 이제 옷장을 놓고 보통 이렇게 사용해요. 이쪽으로 이만큼 옷장 놓죠. 이런 집이 거의 대부분이다. 여기가 옷장.
뭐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 아마 창문은 이쪽으로 나 있을 거고요. 그렇게 사용을 하실 거다. 그래서 방은 5개지만 방 4개 정도로 쓰고 안방은 좀 제일 일을 많이 하거나 뭐 짐이 많거나 가장이거나 이러신 분이 쓰겠죠. 방 2개를 같이 쓰시는 거죠. 그래서 현재는 방은 5개다. 여기 요렇게 문을 하나 내도 될 거예요. 방을 따로 쓰신다면. 자, 바로 여기에 있는 아파트고요. 아파트가 요게 21개 동이거든요. 21개 동 중에서 이 아파트의 위치가 조금 더 좋죠. 왜냐면 더블 역세권이 더 가깝잖아요, 여기가. 이쪽 동이었으면 한참 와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쭈르륵 걸어와도 도보 7분이면 오는 거예요, 그냥. 예, 그래서 오금역에서 더블 역세권으로 두 가지의 노선을 다 이용할 수가 있다. 바로 오금중학교, 오금고등학교도 있고요. 이렇게 우리가 가족들이 살기에 되게 좋은 그런 위치가 있는 곳이고, 요 오금동은 또 방이동 옆이잖아요. 방이동이 바로 옆에가. 그래서 방이동, 오금동 여기는 되게 가면 조금 이렇게 친근감 있는 동네예요. 예, 가보시면. 그래서 아파트가 굉장히 많은데, 그런데 그 반면에 빌라도 아직 개발 안 된 빌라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도 좀 가보시면 아, 동네가 낯설지 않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요 물건 이제 금액을 그래도 비교해 봐야 되잖아요. 현재 최저 입찰가가 16억 5,600이에요. 감정가가 20억에서 요 정도 됐는데 이거는 2023년도에 감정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금액이 이렇지만 실거래가나 아니면은 나와 있는 시세를 보면 아, 이 금액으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파트 자체가 벌써 50평이 넘잖아요. 전용 평수가. 자, 그러면 올해만 보죠. 2023년도에는 거의 20억을 했었고요. 여긴 전부 다 20억 선이었었고 실거래가 1월에도 20억을 유지를 했어요. 20억 7천 이러니까 20억 조금 넘어간 거죠. 근데 2024년 3월에 17억. 이 집은 왜 이렇게 싸게 팔았죠? 급매로 나간 것 같아요. 급매. 17억 4,500이 12층에다. 뭐 급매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부모 자녀 간에 하게 되면 그냥 싸게, 예, 뭐 이런 요금의 문제도 있어서 싸게 줬을 수도 있고 뭐 이렇습니다. 자, 2024년 5월에는 20억 8천. 요게 이제 정상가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7월, 올해 7월에 21억, 13층입니다. 13층. 그 다음에 11층이 20억 8천, 13층이 21억. 그 다음에 그 위에 올 8월이죠. 지지난달에는 22억 4천. 나날이 올라가네요. 그죠? 8층이 22억 4천, 그 다음에 10층이 23억.
22억 23억으로 최근에 거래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우리 이 물건이 11층이거든요. 총 14층 중에 11층이면 되게 로얄층이고 고층에 속하잖아요. 고층인데 16억 5천은 아닌 거고, 네. 지금 이렇게 아파트의 실질적인 거래 가격을 좀 보면, 아, 16억 5,600으로는 안 되겠구나. 바로 답이 나오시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나와 있는 금액들이 있잖아요. 자, 우리 물건이 여기 물건인데 바로 옆에 있는 동에 11층, 같은 층수죠. 그렇죠? 11층이 현재 23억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 동이죠. 여기 2, 3, 4차 여기 31동에 6층이 나와 있는데요. 요것도 23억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39동의 저층, 이건 저층인데도 22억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7월, 8월에 21억, 22억 4천, 23억 이렇게 거래가 됐잖아요. 그럼 22억, 23억 이 실거래가가 그냥 매가가 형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22억, 23억에 실거래가 됐어. 그럼 나도 요 정도 금액에 내놓고 팔아야지라고 이 금액에 내놓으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급하신 분이 계시면 뭐 이 정도 금액에서는 한 1억 정도 빼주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21억 이하로는 힘들겠다. 매매가가 21억 이하로는 힘들다. 그러면 현재 최저 입찰가 16억 5,600이니까 이 금액에서 얼마를 써야 될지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 거기 뭐 관리비나 이런 것도 따져보시고 계산해 보셔야 되는데 그것도 제가 한번 지금 또 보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요. 안땡땡 해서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습니다. 자, 보증금 7억 7천이에요. 그 여기 전세가가 7억 7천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는데 이 7억 7천을 받은 시점이 2016년입니다. 요 전입 일자도 봐야 되겠죠. 2016년 지금으로부터 8년 전이에요. 8년 전에 7억 7천이었어. 지금은 아무리 안 돼도 10억은 넘겠죠. 왜냐하면 22억을 하는 시세다라고 하면 오래된 아파트라도 50% 정도는 전세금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대략 한 10억 정도는 하겠다. 10억 좀 넘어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세 금액이. 그래서 7억 7천은 2016년에 전세를 들어왔기 때문에 저금액이다 보시면 되고, 2024년 7월까지는 아파트 관리비 체납이 없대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이게 경매가 나가고 그러면 기본적인 관리비는 미납이 있겠다. 그건 이제 같이 합의를 해야 되겠죠. 이제 명도할 때 이사 비용이라든가 뭐 강제 집행 비용이라든가 이런 비용들을 다 산출을 해서 요런 관리비 같은 거는 전부 다 제외하고, 왜 그분이 쓰신 거니까 제외하고 저희가 이사 비용을 어느 정도 부담하고, 그게 명도 비용이거든요. 그렇게 부담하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땡땡 이분이 여기 사시는 분이고, 안땡땡 이분도 이제 둘이 부부예요, 부부. 예, 제가 보니까 여기 써있죠. 정땡땡의 배우자 써 있습니다. 그래서 두 분이 부부구나 보시면 되고요.
등급의 현황을 보면 2003년에 소유권 이전에서 이렇게 전 소유자 매매로 했고요. 그 다음에 2022년에 근저당권이 설정이 됐습니다. 5억 5천. 그리고 그분한테 이제 돈을 안 갚았겠죠. 못 갚았으니까 이자까지 해서 5억 3천 9백 뭐 이렇게 나오는데 요게 이제 경매로 지금 나온 겁니다. 전입세대 확인을 보면 정땡땡에서 아까 제가 얘기했죠. 정땡땡 하시는 분하고 지금 그 계약서 쓰신 분하고 둘이 부부지간에 그래서 우리가 인수할 돈은 없고요. 그리고 이분들이 또 다 받아가요. 배당해서. 이분들이 다 받아가고 개인적으로 이제 김땡땡이신 분이 자기가 이제 임의 경매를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경매 넣으신 분 1순위를 받아가고 이분도 받아가시고 그렇게 되면 아마 돈이 어느 정도 조금 남을 수도 있습니다. 남는 거는 채무자 분께 드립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물건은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뭐 정비 그거 완료됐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래서 아 이거는 이제 재건축 들어가겠구나. 그런데 요즘 재건축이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재건축이 들어가기는 하지만 대지 지분도 엄청 크고 31평 그죠? 그다음에 그 전용 면적, 건물 전용 면적도 52평이나 되고 그럼 이게 엄청 큰 거예요. 이러면 내가 40평형대 정도 아파트를 받거나 30평형대 뭐 플러스 다른 데를 좀 예를 들면 30평형대 플러스 그다음에 25평형 이렇게 두 개를 받아도 분담금이 별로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내가 이 다음에 여기에 새 아파트 두 개를 샀을 경우에 금액을 어느 정도 20억 선에서 사면 싸지 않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저기에 저 금액을 22억, 23억 주고 사시는 분들이 그런 거 다 생각해서 사시는 거거든요. 지금 이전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경매로 부동산을 취득하신다면 여기에 가져오는 재건축에 따른 어떤 뭐 소유권, 우리가 옛날에 뭐 딱지 이러잖아요. 그런 건 전부 다 본인의 권리가 있습니다. 예, 그거 아시고 여기 평수도 넓고 그러니까 5년이든 10년이든 재건축 전까지 들어가 살면서 가족들이 편하게 사시고, 예, 손 좀 봐야 되면 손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재건축 되면은 또 새 아파트 받아서 뭐 대가족이 살다가 이렇게 나눠서 한 채씩 갖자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laughs> 예, 저는 뭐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해도 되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사항이나 아니면 요거를 꼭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요. 어떻게 받으시면 되고 어떻게 하시면 되고 저희가 상세히 알려드릴 겁니다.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